아니, 야, 택배 왔어?
뭔 택배?
내가 베로 거 시킨 거.
모르지.
그 밖에 아마 왔을 거야. 그거 좀 가져와봐.
양심도 없지. 가자, 베로야. 택배 가지러 가자. 아이, 가자, 가자. 어디 볼까? 응? 뭐야? 뭐 이렇게 많아? 가자, 베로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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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언박싱을 해. 언박싱 하자, 언박싱.
짜란!
잘 샀지?
마음에 드시나요?
야, 잘 샀지?
응.
이거 베로 쿨매트.
베로 올라가 보세요. 매트.
알지?
알지?
그리고 따란!
응.
이거 그 뭔지 알지? 가랜드. 아니, 하도 택배 시킬 때 베로 간식만 시키니까 일단 택배가 오면은 직관적으로 냄새부터 맡는 거야.
응. 지 건 줄 알아.
하고 이거는 비싼 거. 나 진짜 큰맘 먹고 시킨 거.
요즘 돈도 없으면서 무슨 큰맘 먹고 저걸 시켰어.
버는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우리 집 관리비나 내야지.
따란!
뭐야?
열어봐.
야! 양말걸이 아니야?
<laughs> 베로 옷걸이.
이거 이쁘다. 베로야, 이거 어때? 마음에 들어?
사실 이사 첫째 날이에요, 오늘. 베로 공간을 항상 염두를 두는데 오늘 그 공간을 못 꾸미고 있다가 오늘 한번 날 잡고 꾸며봤어요. 옷장 정리를 먼저 하자. 우리 옷 정리는 아직 다 못하긴 했지만, 아니 우리 옷장보다 더 중요한 게 일단 나는 베로 거를 먼저 해놓고
그치, 베로 거 옷 구겨주면 안 되니까. 스타일을 돌렸어?
스타일 돌렸어.
아, 돌렸어? 그럼 됐어.
이걸 일단 먼저 만들어야 돼. 아, 이대로 이렇게?
나는 이거 조립하는 거 싫어서 이케아도 안 가는 사람인데 <laughs> 이런 걸 주문하면 어떡하니, DIY를.
<laughs>
완제품 되는 걸로. 완제품 되는 걸로. 이 모양이라고?
<laughs> 유모차를 내가 유모차 샀나 보다.
이모차, 이모차?
유모차를 내가 유모차 샀나 보다.
이모차, 이모차?
야, 유모차 샀나 보다.
개모차, 아, 개모차?
아, 내가 개모차를 잘못 샀나 보다.
아, 이거 아닌 것 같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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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이거 손으로도 할 수 있네. 자,
야, 이거네, 이거.
됐다.
아, 그래, 이렇게, 그래, 이렇게 된다.
됐잖아. 아, 오빠 한쪽으로 잡아. 베로 뒷걸음질 치잖아. 다시 해봐, 다시 해봐.
야, 진정하고, 자, 이렇게.
침착해.
아, 진짜 씨.
아! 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
스트레스 받아.
야, 오빠가 넣어봐. 내가 일단 이거를 머리를 한번.
야.
아, 씨. 잠깐만.
야, 잠깐만.
안 돼, 안 돼. 영 안 되겠어. 이게 맞아?
이렇게인가 봐.
야, 이거네. <gasps> 어머, 베로야. 미치겠다. 뇌 두 개를 합쳐도 이게 안 되다니.
아, 진짜. 야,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laughs> 알겠다, 알겠다, 알겠다.
야, 그냥 무조건 힘으로 하려는 건 알지, 진짜.
야, 뭐야? 나 이거 방금 악성 Q&A 남길 뻔했어. 장난하십니까?
나 같은 쪽 두 짝이었습니다. 이렇게 보낼 뻔했잖아, 방금.
이렇게 해야지. 와.
따란! 너무 귀엽지?
따란!
그 뒤집기만 하면 됐었는데 이 생각의 전환이라는 게 이렇게 참 나는 오늘도 한번 배운다. 다양한 시각에서 다양한 경험을 하는 것이 이렇게 중요하다라는 것을. 옷 정리를 일단 먼저 하자. 일단 겨울 옷들 위주로 좀 넣어놓자고.
일단 이거. 너무 귀엽다.
패딩.
패딩.
패딩류.
아, 너무 귀엽다. 아, 우리 베로. 너 이거 사줄 때 힘들었다.
내 등골.
내 등골. 아이쿠야.
베로 이거 없으면 유치원에서 왕따 당하다 그래가지고 이것도.
그니까 우리가 더
이거 알지? 잘 나가는 애들만 입을 수 있는 거. 베로가 와가지고 나도!
베로가 와가지고 나도 너 패딩 사달라고!
너 패딩 달라고!
이래가지고 사준 거잖아. 이거 입은 다음부터 맨 뒷자리 하는 거 알지?
그래.
이거 우리 베로가 작년 크리스마스 때 난리가 났잖아.
이거?
동네에서 왜 친구들 앞에 웬 루돌프가 길에 돌아다닌다면서. 뭐냐면서.
베로 그거.
뭐냐면서. 어. 어쩜 루돌프 태어나 처음 봤다면서. 깜짝 놀랐잖아, 지금. 우리 베로가 보니까 이 약간 비비드한 색이 잘 받네. 톤박이잖아, 우리 베로.
응.
톤. 근데 그 와중에 존다, 베로. <laughs> 서서.
아, 주무세요.
베로 지금 좀 지치나 봐, 우리한테 있어서.
안 지치겠냐?
나머지는 접어서 넣자. 개서.
일단 모자.
야, 너 우리보다 멋스럽다. 어머나, 이거 어디야.
베로 가방. 베로 가방. 야, 백이 나보다 많아.
우리 베로는 어쩜 저렇게 귀여울까? 세상을 멸망시키러 온 구원자 아닐까?
내 생을 망치러 온 나의 구원자?
안전척을 왜 하냐고. 누구한테 걸리려고.
아니 왜 안단 척을 하냐고.
그러니까 베로는 우리랑 살기가 영 피곤한가 봐. 이렇게 말이 많으니까 피곤할 만하지.
일단 테니스류.
우리 베로 이거 해볼까?
응? 치워봐 한번.
베로야 이거 해보자. 우리 베로 액세서리를 할수록 좀 못생겨진 타입인데? 야. <laughs> 졸려가지고.
야 봐봐.
지금 졸려가지고 베로가. 졸려요, 내 새끼. 이걸 일단 치우고
조금만 기다려.
좀만 기다려.
알았어, 여기 하나 꺼내. 여기. 응?
조금만 조심해줘.
그래, 너.
베로 텐트부터 꾸미자. 이제.
그래.
베로의 집을 좀 꾸며주자고.
그래.